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4월 6일 새벽인데요. 건축마감 4가지 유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회원님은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저희 카페에 여기 있습니다. 맨 아래쪽에 방금 샘플을 올렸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버전은 건축학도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적산업체나 건설사, 또는 시행사, 공무원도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설명을 쭉 드려왔는데요. 자원 있고, 창호 있고, 평면도 있고, 그렸고요. 그림을 복사해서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 4가지 각각 시트에는 이름을 제가 붙여놨습니다. 다른 시트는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고급형, 왜 고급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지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표현력이 가장 단순하고 좋습니다. 창호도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창호의 가로 세로도 무엇인가 쓰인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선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길이잖아요. 산식 길이의 번호는 마우스 대본 번호 나옵니다. 클릭하고 4엔터 친다는 얘기죠. 벽마다 다른 마감이 있다. 창호가 걸려 있다. 면적과 둘레가 있다. 창호의 그림이다. 그림을 단순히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작업 방식은 속도에서 제일 빠릅니다. 놀랍죠? 제일 고급이 제일 빠른데 이것을 제대로 설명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자, 이것이 좋은 점은 뭘까요? 건설사 입장에서 항상 엑셀이 된 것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 잘 만들어진 어느 분인가 정말 잘 만든 산출서가 있습니다. 칭찬해드리고 싶은 만큼 정말 표현력도 좋았습니다.
자, 단위세대 침실 안을 보시면 실 모양과 면적과 둘레가 있죠. 저희들도 면적과 둘레 있잖아요. 예, 같은 크기는 아닙니다. 예. 그리고 아이템 보면 바닥에 이렇게 산식이 짜여 있고요. 개수까지 있더라고요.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느 분이 실력이 짱짱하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시중에 있는 적산 프로그램, 예, 어느 회사인지 제가 짐작이 가더라고요. 표현력도 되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보는 정도고, 예, 검토하는 정도에서는 우수하다고 인정을 합니다. 잘 하셨더라고요. 그런데요. 자, 이렇게 만들면 수정하기도 좋고요. 본인이 건설사 담당자가 또는 공무가 또는 적산업체 담당자가 소장님이 건축학도가 다 됩니다. 적어도 지금은 이것은 AI급입니다. 복사 하나 해서 카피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산식 한번 짜놓으면 평생 쓸 수 있습니다. 아이템 바꾸는 건 아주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건 나중 얘기고요. 적산 어떻게 하느냐, 명령 관리에서 409 이거 하나입니다. 클릭 클릭 엔터 클릭 클릭 엔터 하면 숫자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창고공제가 없다는 뜻이죠. 예. 이런 부분은 계산해서 제외됩니다. 한글로 섞여 있는 곳은 이것도 제외됩니다. 일단 엑셀로 한번 내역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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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예 공정별 내역이 되고요. 만약 단가를 넣어놨다면 단가까지 물고 다 와서 공사 금액까지 계산해 줬습니다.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아까 최고보다 더 좋지 않을까요? 그림으로 표현해서 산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건축학도라면 이 방식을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건축학도라면 제가 온라인으로 30분이면 자신만만하게 교육할 수 있습니다. 그럼 된 거 아닙니까?
어떤 형상으로 바뀌어도 금방 해결할 수 있습니다. 캐드 그려서 레이어만 몇 개 바꿔주면 산식은 늘 바뀔 일이 없으니까 끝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내가 409로 원하는 바닥만, 또 바닥과 천정만, 바닥과 어차피 이건 계산이 안 되니까요. 건식면과 모르탈 충진, 우레탄 충진 이렇게만도 늘 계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엔 엑셀이 아닌 캐드로 해보겠습니다. 클릭, 바닥과 여기 건식면과 우레탄 충진 세 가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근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정별로 나와야 공정별 내역을 따로 만들지 않아도 되는 거죠. 또 이렇게 돼야 공사관리가 됩니다. 자재 바꾸는 거요. 여러분들도 지금 업데이트 하셨으면 이 파일이 있을 건데요. 바닥에 들어간 재료만 바꾸는 것은 F1 누르고 금방 찾아서 또는 선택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타이핑으로 고쳐도 됩니다. 그냥 바로 스페이스 누르고 수정하면 됩니다. 예. 더 이상 있을까요? 이제 제가 그 교육을 해보니까 알아듣는 분들의 어떤 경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한계가 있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방식을 제일 먼저 만들고 이제 제일 나중에 꺼냈습니다. 이 레이어 개념 같은 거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이게 가장 이해하기 쉽습니다. 작업 방법도 가장 쉽습니다. 시간도 제일 조금 걸립니다. 다만 이해하셔야 됩니다. 궁금한 분들은 저희 카페에 꼭 채팅창에 적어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